주거 밀집 지역에 그 주야를 막론하고 소음, 냄새, 무서움, 집단적 이식행위로 인해서 현 주거, 주거민들이 불만 요소에 대한 방비책이 있는지요? 대연 산격동 주민들의 생명보장, 이 사람들이 무서워요. 둘러쓰고 있기 때문에 흰.
예.
아니 그러니까 날 보고 옆에 이제 다른 사람이 계속 냄새가 많이 나고 이러니까 한두 사람 끓이가 먹는 거는 솔직히 괜찮잖아요.
음, 음,
나도 이거 왜 한국 사람 안 들어올라 해가 전부 다 외국 사람 빼 안 들어와.
음,
그러니까 누가 이제 옆에서 카레 냄새가 너무 심하다, 내가 많이 난다 이렇게 하니까 날 보고 이마 화장실 가면 냄새 안 나요 이렇게 하더라고. 근데 화장실 가면 냄새 나지 이렇게 하니까 어?
음,
이 끓이 먹는 게 그 내가 계속 화장실 가는 냄새하고 안 틀리나. 우리 집에도 외국인 너가 안 사나. 한국 사람 새 안 들어올라 해가 일 년 비어놨다가 전번 주에 파키스탄 사람 들어왔다.
음,
한국 사람 새 들어오면 안 들어올라 한다. 나도 나가 칠십이 되는데 뭐든 먹고 담은 한 이십만 원이라도 내 새 나가 살아야 되는데 안 들어올라 한다.
음,
그렇게 하니까 그래 내가 너거는 여 우리 집에도 외국 사람 사는데 그건 식구가 적기 때문에 짬매끼리가 먹잖아. 그 식당용 버너에다가 이만한 솥에다가 끼리가 안에 다 못 들어가고 현관에도 서가 먹고 마당에도 서가 먹고 안 했나 내가 이카이끼리 아무 말도 안 하던 기라.
음,
상황이 그렇다니까요. 이 동네 여도 전부 외국 사람, 여도 전부 외국 사람. 한국 사람 없어요.
예,
말씀드리면은 그 종교 관련된 민원으로 제가 또 수업을 해보니까 따로 그렇게 들어온 건 없고 그냥 일반 생활 민원 뭐 이런 것들 뭐 그런 것들이라서 종교랑 관련된 건 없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 뭐, 그 이슬람, 그러니까 그 무슬림인들로 인한 뭐 소음이나 뭐 종교 관리 아니더라도 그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뭐 접수되거나 악취나 뭐 소음으로 이렇게 접수된 상황은 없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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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예, 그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아, 그것도 없고요. 그러면 작년부터 해서 최근까지는 그런 일이 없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예, 맞습니다. 없었습니다.
아.
사람이.
그 기도 시간이 여기 이제 정해졌는 정규 시간이 있습니다. 팔 번에 아침 여섯 시, 새벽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 그 다음 오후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예, 예, 예.
여기 한번 보세요.
분까지, 그
내가 우리 집에서 찍은
음,
다음에
사진 이래요.
예,
기도, 지금도 기도합니다.
어, 저녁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이거는 정규로 집회하는 거고, 그 외에 비, 에, 비정기, 비정기 그런 시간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고 한기 어, 하루에 삼 회 이상이나 하루에 최소한 육 회 이상이 집회를 한다면 그러면
예, 음, 음, 음,
음,
하루에 칠십, 팔십 명이 여기서 교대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순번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골목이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완전.
음,
그 뭘 덮어씌고 시커먼 사람들이 이래 하면은 무서울 정도죠.
여덟 시가 가까워지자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휴대전화도 사용할 수 없고 조용해야 한다고 써 있습니다. 손소독제와 체온계도 비치해놨습니다. 기도 시간이 되자 기독교의 목사 같은 이맘을 선두로 사람들이 일렬로 절을 합니다. 혹시 몰라 재보니 소리의 세기는 조용한 도서관 수준으로 나옵니다.
Without mask, Muslim cannot live. Maybe sometime coming, so if the friend are discussing, maybe that may become some nice, but the worship is not.
이게 지금 우리나라가 국회의원, 구의원, 시의원 모두 다 주변 행복 추구권을 강조하지 않습니까?
음,
이거 구의원, 시의원은 국회의원 뭐하는 놈들인 건가 모르겠거든요. 뭐하는 사람들인가 모르겠어요. 행복 추구권을 그만큼 강조하면서 행복 추구권을 방해하는 이런 요소를 사전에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지금 가만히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요, 요, 요서 이 바운더리에서 이 블록에서 다음 블록까지 경대 솔로몬문까지 고시텔이 너무 많습니다.
음,
그 고시텔이 세가 안 나갑니다, 지금. 그러면 그 고시텔 하나하나 잠식 다 해나갑니다.
음,
해나가면은 이 대현동 일대가 삽시간에 한 일 년 몇 년 사이에 전부 이슬람교도들한테 다 잠식당할 것이다.
음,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슬람 사원을 중심으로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슬럼화됩니다. 어떤 사람은 그걸 갖다가 냄비 현상하는데, 그건 냄비야, 냄비, 이카는데 영어로. 그거는 기피 현상이 아니고, 이거는 우리는 종교를 반대하는 것도 아니고 종교 문제를 따지는 게 아닙니다. 생활 문화가 너무 틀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집단 생활하에 한국 사람이 적응을 못합니다. 못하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어차피 아이고, 이거 못 살겠다, 이사 가야 된다, 이런 일이 발생한단 말입니다.
예, 예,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거든요. 그 애가 이제 아까 얘기한 원대동의 그 북부전역 맞은편 원대동, 거기하고 똑같은 현상이 일어난단 말입니다.
예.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정서 불안과 동네 피폐화에 대한 책임을 북구청은 어떻게 책임질 것이냐. 북부저수장 맞은편 원대동, 외, 원대동 외국인 집단 거주로 인한 슬럼화는 하나의 사례입니다.
외국인 이슬람인들의 거점 지역으로 만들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전달합니다. 그죠? 이슬람 문화권의 조성된 대한민국 여타 지역의 문제점을 감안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슬람 사원이 완공되고 난 후에 이슬람 교인들의 집회가 정규 집회 삼 회, 아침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 그 다음에 저녁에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 그 다음에 여덟 시에서 저녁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여기 정규 집회 삼 회거든요. 그 외에 이제 합쳐가지고 한 육, 칠 회로 예상하는데 하루에 그래 칠십, 팔십 명이 왔다 갔다 한다 하면은 그 지금 현재 코로나 방역이 작년하고 우리나라가 이제 틀려졌는 게, 작년에는 외국인 입국하면은 입국 거점에서 바로 찍어가지고 무증상자는 십사 일 격리식이 있다가 그래도 어 확정이 안 나오면은 집에 보내줬잖아요. 지금 현재는 본인이, 외국인 본인이 한국에 거주하는 자기 동료한테 방을 어디 하나 얻어도 해가지고 찍어가지고 무증상이면은 자, 그 방 새로 얻어하는 그 방에다가 십사 일 격리시킵니다.
예.
근데 그러나가 집구석이 들어앉았습니까? 오면 다 돌아다니는데. 그럼 이런 데 올 거 아닙니까? 이런 데. 그럼 온다고 오면은 그 사람들이 무증상이었을 때 기하급수적으로 코로나가 확산할 수 있다 하는 거. 그러면 가정이지만은, 그리고 가정인데도 겁나는 게 중동 지역에서 그 무섭도록 코로나가 번지고 안 했습니까? 그러면은 그 우리나라, 우리나라 작년에 그 신천지 교회에서 대량 그, 그 코로나가 발생했는 것처럼 다시 또 여기서도 그럴 수 있다 이 말이죠. 그게 겁나요 나는. 만약에 다시 코로나가 대구에서 발생기지가 생겨가지고 코로나가 확산된다 하면은 전부 다 죽습니다 이제. 예.
그러니까 결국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은 현재 재산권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현재 코로나가 확산될 것 같은 그런 우려점 때문에 지금 이 지금 사원 건립하는 거에 지금 반대하신다는 얘기죠.
그 생존권, 행복 추구권, 예, 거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건 가장 이제 가장 우선되는 게 코로나 확산되는 게 우려된다.
예. 예. 예.
그리고 그리고 이 사원이 들어서면서 이 주변에서 이제 재산권이 침해당할 수 있을 것이라는 우려 때문에 지금 그러신다는 말씀으로 제가 요약해도 될까요?
그거하고 또 중요한 게 냄새 때문에 이 사람들의 그 음식이 냄새가 그 동네를 아예 저 원대동에 왜 그렇게 헐게 파락으로 나왔느냐 내 친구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그 음, 예,
대구에 삼백오십만 하는 땅이 어디 있느냐 이 새끼야 이렇게 하니까 뒤에 와봐라 임마, 냄새나가 나 한 시간도 못 있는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 지역에 가면은.
음.
그럼 여기도 그 냄새 때문에 이 동네를 못 산다 이 말이에요. 그게 생존권이라 이게요. 생존권 박탈이라요.
지금 우선 이제 재산권 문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사원이 들어섬으로써 이제 이 주변에 이제 슬럼화 되신다 그러셨잖아요.
예, 예, 예.
만약 그거를 확정할 수 있는 이제 근거를 지금 아까 지금 어떤 원대동이나 그쪽을 얘기를 하셨는데 거기에서 발생했던 게 딱 이것이라고 단정할 수 있는 혹시 근거를 혹시 더 가지고 계시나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 근거는 아직까지 확보 못 했습니다. 확보 못 했고 가서 그거는 그 현 원대동 주민한테 물어보면은 그 한국 사람한테 물어보면은 거기서 도대체 사람이 살 수 있는지를 물어보면 돼요.
그건 아직 확보 못 하셨고요. 일단
그것까지 이제 확보를 해야 하려고 하면, 해달라고 하면은 우리 동네 사람 누구나 가갖고 그 저 그 워드 쳐가지고 사인 받아오면 되는데 거기에 있는 내 친구가 우리 동기입니다. 내 고등학교 동기인데 거기서 삼백오십만 원 땅값을 받고 이사 나왔다.
예.
그럼 확실하거든요. 들었거든요.
예, 거의 이슬람 사원으로 해서 코로나 확산된다라는 근거는 어디, 어디다 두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들었. 그리고 중동 지역에서 그 뉴스에 보면은 제일 그 확산이 빠르더라고요. 중동에서요.
그 중동에서 확산이 빠르다는 근거는 어디에 있나요?
뉴스에 안 나옵니까?
뉴스에 어디에 나왔나요?
와이티엔하고 엠비씨 뉴스도 어.
그 다른 뭐 예를 들어 유럽이나 이런 데서는 그러니까 지금 유럽에서도 확산되고 있고 특히 미국이나 이제 미주 지역에서도 확산되고 있잖아요.
유럽도 마찬가지인데, 어. 예,
그러니까 단지 이제 이 무슬림이라는 이 이유 때문에 확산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확실한 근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거는 이제 뉴스가 수차 나오는데, 물론 영국도 많이 나오고 미국도 많이 나오는데, 초일류 국가에서도 코로나 환자는 급증했습니다.
음. 예.
급증했는데, 특히 이제 보면은 그 중동 지역 그쪽에 보면은 파키스탄이나 이런 나라에서 기약 없어지고 나왔거든요. 지금도 그런
그 지금 말씀대로라면 정부가 이 무슬림이나 이런 입국한 사람에 대해서 방역을 갖다가 소홀히 하고 있다라는 말씀으로 제가 들리는데 그렇게
방역을 소홀히 한 게 아니고 원래 방역이 작년하고 틀어졌, 틀려졌다 하는 겁니다.
어떤 부분이 틀어졌다는 거예요?
작년에는 외국인이 입국하면은 십사 일 동안 국가에서 격리를 시켜줬거든요.
예.
근데 올해부터는 외국인이 입국하면은 자기 본인이 어디 방을 미리 얻어놔 놓고 자기 지인한테 부탁해서 얻어놓고 무증상이라고 판정되면은 자기가 미리 얻어놨던 방에서 십사 일 동안 격리당한단 말입니다.
음. 음. 그렇다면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예, 예.
그러면은 꼭 이 부분이 무슬림에 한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은 다른 외국인도 똑같은 건가요?
무슬림에 한해서 그런 게요. 이 사람, 다른 사람 외국인들은 집단 생활 안 하잖아요. 이 사람들은 집단 생활 한단 말이에요.
그걸
하루에 칠십, 팔십 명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럼 최근에 지금 코로나 확산되고 있는 게 지금 교회 중심으로 많이 확산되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 단체라든지 다른 데서 이렇게 해서 그래서 지금 현재 방역이 협조하지 않고 있는 이 부분이 많은데 그럼 이 무슬림 이 집단에 있는 이 계시는 분들이 혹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협- 방역이 협조하지 않는다는 그런 혹시 사례가 있나요, 혹시?
예.
혹시 이 주변에 있으면서 이런 확산
그런 사, 어, 그런, 그런 사례는 그 무슬, 이슬람인들에서 집중적으로 코로나가 발생했다 하는 그런, 그거는 나는 아주 조사를 못 해봤고요.
어느 정도 이제 구청이나 이걸 통해서 합의가 되거나 이게 해소가 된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반대하실 의향은 없으신 건가요?
무슨 합의가요?
예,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집단으로 예, 뭐 예배를 본다든지 아니면 소음이라든지 냄새 문제가 어, 말씀하신 대로 이제 우려가 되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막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거나 피해가 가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거를 반대하실 의향은 없으신 건가요?
근데 저래 본래 집을 저래 높이 안 지으려고 했어요. 단층 짓는다고 했어요.
단층 짓는다 그랬어요.
예. 그런데 지금 저거를 갖다가 저래 높이 짓고 이 집을 지금 샀다 아닙니까? 사들라 가지고 저 저기 다, 저기 단층입니까? 기자님 보기 어때요? 저기 단층이에요.
음, 원래 계획했던 거와 달리 저렇게 됐기 때문에 반대를 하셨다는 얘기.
예, 일 층도 따지면 이 높이가 우리 한국 사람이 집 한 일 층보다 하나 반 정도는 돼요, 높이가.
음, 음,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이 쉽게 해가 이제 노가다 직장하죠.
보니까.
하면 저 위에 저기 지금 저기 이 층이란 말이야.
예, 예,
앞에 여기 일 층이고.
예, 예.
근데 저한테 연락 오기를 그러면은 주민들이 반대하는데 그러면 저 위에 거를 쳐줄게.
음,
저 위에 저 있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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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이 층짜리 거. 저거를 날려주고 이것도 좀 낮춰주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이런 주문도 들어오거든 지금.
음, 예, 예,
우리는 그럴 필요 없고 이 자체에 주택가 중간에 자체 짓는 자체가 우리는 안 된다.
내가 내가 이 집에 삽니다. 이 집에 사는데 어, 수성구나 중구나 남구 이런 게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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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할 거 없고.
예, 예,
아니 아니 그래 예를 들어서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저는 한국 이 집에 이사 와가 뭐 이렇게 이슬람 사람이 많은 줄 알았어요.
예,
알았는데 이 사람들이 라마단 축제하면 뭐 그런 걸 합니다.
예, 예,
하면 일주일에 십 일 동안 축제를 합니다.
예, 예,
축제를 하면 그때는 이제 이렇게 안 돼가 있었고 마당에서 막 운동회만 그 흰 천막 있지.
예, 예,
그걸 쳐놓고 이렇게 한다고 해요.
예.
그러면 칠십, 팔십 명씩 모여가 밤새 들었다 갔다 나갔다 갔다 사람 위에 삽니까 옆에 사람이 잠을 못 자고 그다음날 출근을 안 하는데 그래 내가 지금 우리 딸내미 시집을 갔어요. 조방에 자는데 엄마 내 내일 엄마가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일을 해야 되는데 하루 밤새 더 하더라.
음,
새벽 여섯 시까지 합니다.
음, 그러니까 소음 피해가 가장 크시다는 얘기네요.
그렇지.
거기 한번 보세요. 일본 하면 거기 중국은 중국
음, 예, 예, 예. 그 제가 예, 예,
냄, 냄새
중국권
예, 예, 그
소음.
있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고 이 사람들은 예, 우리하고 먹고 사는 게 다르잖아요.
예, 예,
우리나라 카레는 그냥 카레예요. 이 사람들은 향신료입니다. 그래 이 사람들은 축제를 하면 이만한 데다 끓여요.
예, 예.
그걸 내 끓이 제끼니까 옆에 사람이 어디 삽니까 냄새가 나서.
음,
단지 이 사람 사오려고 우리가 반대하는 게 아니고 제가 옆에 사니까 허름하더라고 집이야.
이슬람이
음,
그래 뭐 이런 사람인지 몰랐고 또 있는 줄. 그래가 아 이슬람 사람이 이렇게 한국에 많이 있고 살고는 이래, 이런 생각했거든요.
음,
저작년부터 집을 짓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컵 집이 허름하고 겨울에도 예를 들어 여기 오면은 추워가지고 덜덜 떨 정도잖아. 그 사람들 옷을 얇게 입고 다니니까.
음.
그래서 좀 해놔 그냥 지가 사는 줄 알지. 이렇게 사원이라고 어? 성대하게 이게 성전이라면 성전, 자기 나라의 성전 이렇게 지어갖고 이슬람 사원이다 간판이다 하면 성전이다 하면 또 붙여놓고 살면은 이 동네에서 뭐 삽니까? 그거를 이야기하는 거지.
혹시 뭐 나중에 추후라도 이런 뭐 간담회라도 통해서 뭐 어디 소통하실 계획, 계획은 있으신지?
이야기를 한번 했어요. 며칠 전에 이 노가다 하는 이 현장 소장하고 건물 짓는 빔 올린 사람하고 여 외국인 둘이 하고 여, 여 냄새 소음은 둘째고 뭐 사운드 둘째고 쉽게 해가 이 동네 이래 되면 입장을 바꿔가지고 예, 기자님이 이거 살겠습니까?
예. 예.
근데 그 사람들한테 바로 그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했지. 당신들 같으면 와가 살겠나? 가만히 있겠나? 뭐 좀 있으면 저 어디고 저 북문 앞으로 저 후문 북문 앞으로 지금 지상철 들어서고 하면 이 동네 주민들 좋아가지고 있는데 돈 십일억 오늘 가는데 막말 내가 집값 땅값 다 떨어질 판인데 중간에 딱 세워놓고 그래 이 사람이 요, 요 쉽게 노가다 십장 저 소장에 갔더라. 그러면 보상을 좀 해줄까 묻더라고. 그래 내가 그래서 무슨 생각하면 보상을 해주려고 하면 한 몇백억 더 나라 그러면 이건 다 필요 없고 일단
뭐 다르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게 말씀드린 주장대로라면 무조건 철거를 해야 된다라는 지금 입장이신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우리는
뭐 다른 타협점은 없으시고.
예, 예, 그렇지.
사원은 절대 안 된다.
예. 그리고 짓는 사람하고 외국인한테 그랬지. 입장 바꿔가 생각해봐라. 당신 같으면 다 지어놓고 니 이사 오겠나. 우리 사는 사람들, 우리 주민들 입장에서 좀 서가 이해, 이해해라 했지. 그 말밖에 없잖아요.
음.